뉴욕 증시는 셧다운 해제 기대감과 기술주 약세, 경제 지표 둔화 우려가 겹치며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와 S&P 오백은 상승했지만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하락했습니다. 시장은 변동성이 큰 장세를 연출하며 투자자들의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특히 AI 관련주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어 투자에 유의해야 합니다. 미국 소비자 심리가 셧다운 장기화로 인해 삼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악화되었습니다. 미시간대 소비자심리지수는 오십 점 삼을 기록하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셧다운으로 인한 경제적 불확실성이 가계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만 주식 보유량 기준 상위 구간 소비자들은 뉴욕 증시 강세에 힘입어 심리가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이 장기화되면서 시월 고용지표 발표가 또다시 지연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경제의 핵심 지표 공백, 이른바 데이터 블랙아웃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간 지표들은 고용 둔화세가 지속 중이나 급격한 위축은 아니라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대체 지표를 통해 고용시장 상황을 파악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충남도의회 기획경제위원회는 충남신용보증재단의 영업손실 문제와 관련해 적자 발생에 대한 면밀한 원인 분석과 대안 제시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AI 기반 신용보증 리스크 관리 시스템 구축, 데이터 기반 평가 모델과 부실 조기 감지체계 마련 등 AI금융안전망 구축을 제안했습니다. 또한 창업소상공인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을 강조했습니다. 현재 시장은 셧다운, 금리 변동, 경제 지표 발표 지연 등으로 인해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투기보다는 가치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채권 투자에 있어서는 단기물과 장기물의 금리 차이를 고려하여 투자 시점을 결정해야 합니다. 또한 AI 관련주의 변동성에 주의하며 투자 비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주요 투자 이티에프의 기술적 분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채권 삼십 년 이티에프는 단기적으로 하락 추세에 있으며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R 지표 모두 과매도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 또한 데드 크로스 상태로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뉴스 요약에 따르면 뉴욕 증시는 셧다운 해제 기대감과 기술주 약세, 경제 지표 둔화 우려가 혼재된 상황입니다. 미국 소비자 심리는 셧다운 장기화로 악화되었고 고용지표 발표 지연으로 데이터 블랙아웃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을 고려할 때 한국 채권 삼십 년에 대한 투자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현재는 중립적인 입장을 유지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 상황을 주시하며 투자 시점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 채권 삼십 년 이티에프에 대한 기술적 분석 결과, 단기적으로는 상승 추세에 있지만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R 지표는 중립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는 데드 크로스 상태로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다만 윌리엄즈 알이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하는 시그널은 긍정적입니다. 뉴스 요약에 따르면 뉴욕 증시는 셧다운 해제 기대감과 기술주 약세, 경제 지표 둔화 우려가 혼재되어 변동성이 큰 상황입니다. 소비자 심리가 악화되고 고용지표 발표가 지연되는 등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장 상황은 긍정적, 부정적 요인이 혼재되어 있어 중립적인 투자 판단이 필요하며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엔화 미국 채권 삼십 년 이티에프에 대한 분석입니다. 현재 단기 추세는 하락세이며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R 지표는 중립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는 데드 크로스 상태로 변동성에 주의해야 합니다. 다만 윌리엄즈 알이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하는 시그널이 포착되었습니다. 뉴스 요약에 따르면 뉴욕 증시는 셧다운 해제 기대감과 기술주 약세, 경제 지표 둔화 우려가 혼재하며 변동성이 큰 상황입니다. 소비자 심리 악화와 고용지표 발표 지연 또한 시장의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기술적 지표와 시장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현재는 섣불리 매수 또는 매도 포지션을 취하기보다는 시장 상황을 주시하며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화 미국 채권 삼십 년 이티에프에 대한 commentary입니다. 현재 단기 추세는 하락 중이며 알에스아이와 윌리엄즈 R 지표는 중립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만 엠에이씨디는 데드 크로스 상태로 변동성에 유의해야 합니다. 윌리엄즈 알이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하는 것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뉴스 요약에 따르면 뉴욕 증시는 셧다운 해제 기대감과 기술주 약세, 경제 지표 둔화 우려가 혼재된 상황입니다. 소비자 심리 악화와 고용지표 발표 지연 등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장 상황은 변동성이 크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술적 지표와 시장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한화 미국 채권 삼십 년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는 중립적인 관점을 유지하며 시장 변동성에 주의하면서 투자 시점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